여러분, 만약 미래를 미리 예측해 볼 수 있다면 어떨까요? 공장이 멈추기 전에 고장을 예측하고 차가 막히기 전에 교통 상황을 예측할 수 있다면 이 모든 걸 가능하게 만드는 기술이 바로 디지털 트윈입니다. 디지털 트윈이 어떤 것이고 왜 세계가 이 기술에 열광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디지털 트윈을 한 문장으로 말하면 현실에 존재하는 것을 복제하여 만든 가상의 쌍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 기계, 건물, 공장, 도시까지 현실에 있는 모든 걸 그대로 만든 것이 디지털 트윈입니다. 조금 더 쉽게 비유해 보겠습니다. 거울은 내 모습을 비추어주죠. 그런데 지금 모습에 내 미래까지 예측할 수 있다면 내 모습을 보고 곧 감기에 걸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알려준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디지털 트윈은 어디에 사용될까요? 첫 번째, 도시와 교통. 어떤 도시를 통째로 가상 공간에 만들어 놓고 교통 흐름을 예측합니다. 이 도로를 막으면 어디가 막힐까? 신호등 시간을 조절하면 정체가 줄어들까? 현실에서 실험을 한다면 큰 혼란이 생기겠죠. 하지만 가상 공간에서는 아무 피해가 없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시티의 핵심 기술로 디지털 트윈이 쓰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공장. 어떤 공장을 디지털 트윈으로 만들어두면 기계 하나하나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모터는 이 주 뒤 고장날 확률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이렇게요. 그럼 고장나기 전에 예측이 가능하니 갑작스럽게 멈추는 일이 없고 유지보수 비용을 절감할 수 있고 생산성도 상승하겠지요. 그래서 삼성, 현대, 테슬라 같은 기업들이 디지털 트윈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사람과 의료. 가장 놀라운 건 의료 분야입니다. 어떤 환자의 심장, 혈압, 유전자 정보까지 반영한 디지털 트윈 인간을 만들어서 약을 먼저 먹여보는 것입니다. 이 약이 효과가 있을까? 부작용은 없을까? 실제 사람에게 쓰기 전에 미리 예측해보는 것이죠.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생명을 지키는 기술입니다. 이렇게 디지털 트윈이 중요한 이유는 하나입니다. 실패 비용을 영에 가깝게 만드는 것입니다. 현실의 실패는 돈, 시간, 때로는 생명을 잃게 만듭니다. 하지만 디지털 트윈은 실패를 현실로 가져오지 않게 하는 기술입니다. 앞으로 세상은 현실에서 결정하기 전에 가상에서 먼저 살아보는 시대로 나갈 것입니다. 이 변화의 중심에 있는 기술, 바로 디지털 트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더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